안녕하세요. 오늘은 데낄라 투어 가는 날. 과달라하라 근처에 떼낄라라는 도시가 있는데 여기가 떼낄라의 그 수도예요. 거기 투어 가는 거고 가격은 사백 페소. 뭐 엄청 비싸지 않죠? 뭐 블루 아가베로 데낄라 만드는데 그거 막 농장 보고 공장 보고 그리고 술도 데낄라 조금씩 마셔보고 그런 투어입니다. 오늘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저 말고 다 커플이에요. 외롭네요. 지금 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마 혼자 온 사람은 저밖에 없는 것 같고 아시아인도 저밖에 없어요. 좀 다양한 나라에서 왔는데 노르웨이, 콜롬비아, 칠레, 스페인 등등 여러 나라에서 왔습니다. 그 가이드가 오늘 일정에 대해서 설명해 줬는데 거의 뭐 하루 종일 그냥 데낄라 마시는 거예요. 취하지 않게 적당히 마셔야겠어요. 여기 보이는 블루 아가베로 떼낄라를 만듭니다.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일단 이번 투어의 첫 번째 장소 도착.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여기서 무슨 막 모자 막 이런 기념품 파는 거 같은데 항상 투어 같은 거 돌면 항상 있죠. 블루 아가베가 있어요. 아, 저기 멀리 보이는 게 다 떼낄라를 만드는 아가베, 이 식물. 하늘이 되게 오늘 푸르스름. 저게 그 증류하는 곳 같은데 아마 모자도 팔고 간단한 음식 이렇게 한 잔씩 즐기고 있어요. 되게 아름답죠? 하지만 전 혼자 이렇게 서 있습니다. 사람들 배경으로. 제 생각에 여기는 아마 호스텔에서 친구랑 같이 오거나 아니면 여기 사는 과달라하라 사는 친구를 만들어서 같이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핵 인싸가 아니고서는 다들 그룹으로 오기 때문에 친구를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 혼자 이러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No se les olvide que es agave azul. Con eso es más que suficiente, ¿ok? Les menciono barriles al fondo, ¿eh? Pasen, por favor.
이게 까바라고 지하에 보관하는 건데 두 번 그 증류한 다음에 떼낄라를 여기다가 이렇게 보관하는 거예요. 와인이랑 비슷하죠. 장기간 숙성하려고 여기다 둔 거고요. 일 년에서 삼 년 사이에 있는 건 아니호라고 하고 그 오 년까지 된 건 엑스트라 아니호.
이게 여기 진짜 시중에서 파는 구할 수 있는 데낄라랑 다르게 좋은 퀄리티의 데낄라라서 저도 좀 기대가 됩니다. 저걸 시음할 예정입니다.
Son tequilas de boutique de excelente calidad, por eso van sin limón y sin sal. Miren, chicos, dos, tres veces.
진짜 좋은 데낄라라고 하네요. 근데 진짜 양이 조금밖에 안 되네.
Después vamos a agarrar, pasen el tequila y suavemente suelten el aire.
냄새가 좋아요, 진짜.
Así es como se tiene que degustar el tequila. Les menciono esos dos, tres segundos hacerlos.
와, 제가 먹었던 테킬라 중에 제일 부드러워요. 이게 가장 기본 그건 블랑코인데 엄청 부드러워요. 달고 그 냄새가 다양한 그 향. 와, 진짜 최고입니다. 원래 여기 말씀하시는데 진짜 좋은 데낄라는 레몬, 소금이랑 먹으면 그 데낄라의 맛을 느낄 수 없어서 원래 같이 먹으면 안 된다 그래요. 와인도 똑같죠. 와인도 좋은 와인은 굳이 음식이랑 pairing 안 해도 되거든요.
Chicos, vamos a repartir el reposadito. Señor,
Señor,
tú que eres fuente de bondad,
que eres fuente de bondad,
y nosotros tus muchachos,
nosotros los muchachos,
ya que nos hiciste tan borrachos,
que no existen tan borrachos. Ay, perdón, sorry.
hágase tu voluntad. Ave María, yo no quería.
Ave María, yo no quería.
Padre nuestro, qué bueno está esto.
Padre nuestro, qué bueno está es.
Santo Tomás, yo quiero más.
Santo Tomás, yo quiero más.
Santa Rita, que esto se repita.
Santa Rita, esto le repita.
Tiro el brazo, encojo el codo, y a salud de todos, me lo chingo todo.
Este el brazo. <laughs> Salud de todos. Los chingo todos.
Salud.
Salud. 두 번째 단계 reposado. 십일 개월 숙성된 거예요. 조금 색깔이 있죠.
Miren, chicos, les platico algo. Hay mucha diferencia entre el tequila de boutique y el tequila comercial. Los tequilas comerciales te queman, no alcanzas a notar la textura de los Estos tequilas de boutique no, entran
전에 먹었던 것보다 좀 더 부드럽고 알코올 느껴지는 게 덜해요.
y se te queda la textura bastante agradable.
어, 이게 그냥 술 같지가 않네, 느낌이.
Ya te lo pasaste. Les platico
이번에 받은 건 삼 년 된 아니에호.
añejos y dicen, ah, este está suavecito.
색깔이 좀 더 진하죠.
Híjole, ¿qué creen, chicos?
여기 지금 다 주는 게 다 삼십팔 도라고 해요. 근데 확실히 아까 두 번째 먹었던 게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이게 알코올 도수는 똑같은데 확실히 숙성이 되면서 그 맛이랑 향이 되게 부드러워져요. 처음 거는 아 그래도 향이 되게 다양한데 술 같은 느낌이 딱 있는데, 두 번째 거는 솔직히 뭐 조금 마셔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술이라는 느낌이 별로 안 들었어. 삼십팔 도짜리인데 이번 거는 그거보다 더 오래 숙성된 아니에호니까 완전 더 부드럽겠죠. 기대되네요.
No tienen sus Vasitos y síganme, la siguiente degustación del extrañejo es adentro de la tienda. Un favor, adentro de la tienda ya no se permiten videos y fotos, hay que alzar el dispositivo mejor. Sale, síganme, vengan de este lado. No se me quede nadie, extrañejo y miel.
와, 이 아니호는 그냥 술이란 느낌이 아예 없는데? 향이 진짜 좋고 엄청 부드러워요. 마지막 아니호는 뭐 비디오를 못 찍는다는데 일단 들어가서 마셔보겠습니다. 아까 촬영하는 게 금지됐었는데 엑스트라 아니호는 안에서 시음을 했거든요. 촬영이 안 됐을 때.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조금밖에 못 마셨지만 그 엑스트라 아니호가 삼 년 동안 French oak에서 숙성되고 그 다음에 위스키 만들었던 그 American oak에서 이 년간 숙성된 거래요. 그래서 위스키의 향도 살아있고 진짜 맛있어요. 그거 마시고 저는 바로 구매했습니다. 한 병에 천오백 페소, 한국 돈 구만 원 정도인데 제가 웬만하면 여행 중에 뭔가 짐이 되는 걸 안 사는 이유가 오래 다니면은 되게 거추장스러워요. 근데 이거 맛보고 아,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샀습니다. 나중에 한국 가서 아마 마시게 될 것 같아요. 이거 설명하느라 혼자 떨어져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마리아치 구경 좀 하고 오겠습니다. 마리아치 공연입니다. 애기 너무 귀엽다. 춤판에 한번 휘말려 들어갔었어요. 사람들이 춤추라고. 데낄라 모양의 차예요. 밥 먹고 있는데 친구랑 피자 먹으러 왔어. 그 뿌에블로 마히코라고 하는데 한 1시간 정도 시간이 있어요. 근데 아까 식당에서 밥 안 먹어가지고 여기 유일하게 영어 쓰는 그 네덜란드 친구랑 친구가 피자 먹고 싶다 그래서 피자 먹었고 시간이 거의 다 돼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뭐 특별한 건 없고 대충 봤는데 거의 다 기념품 샵이에요. 그래서 오늘 데낄라 투어는 아마 이걸로 마무리될 것 같아요. 안녕.